안녕하세요. 마성의 차트입니다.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그리고 우리 카페에서 많은 질문들이 있으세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내 진짜 실력이 성장을 하려면 내가 현재 잘못 알고 있는 거를 깨닫고 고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식 초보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잘못된 방향으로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거죠. 기법이나 뭐 보조지표 이런 후행성 지표를 가지고 또 아니면은 뭐 그냥 일반 뉴스에 나오는 그 뉴스만 보고 바로 매수를 한다든지, 그럼 결국에는 운에 맡길 수밖에 없다는 거거든요. 제가 라이브나 이런 데서 옆에 영상들에서 많이 설명을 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세력이, 즉 이 종목을 컨트롤하는 그 세력의 움직임에 따라 세력이 올려줄 때 같이 참여해서 벌고 팔 때 같이 파는, 이런 식의 매매를 해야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첫 번째, 세력이 매집을 어떻게 하느냐, 이걸 보고 앞으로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이런 패턴들을 연구해서 매집의 방향성을 잡고, 그럼 우리가 예측한 대로 시나리오를 세웠으면 이렇게 올라갈 거다 시나리오를 세웠으면 정말 그렇게 맞는지, 그러니까 즉 차트의 움직임과 거기서 돈을 써주는 호가창과 거래원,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고 보실 수 있어야만 결국에는 올리려고 세력들이 준비하는 그 과정들을 우리가 알아야만 올리려는 확실한 근거가 보이는 그 근거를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주식 초보와 고수의 차이점은 바로 이런 데서 올 수 있다고 봅니다. 결국에는 세력이 매집해가는 그 박스에서부터 출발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매매한 종목을 가지고 주린이나 초보들, 이런 분들이 하는 매매랑 고수들은 어떻게 매매하고 어떻게 버는지 이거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많은 종목을 매매를 했지만 이 코프라라는 종목을 오늘 좀 매매를 했거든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분봉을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분봉을. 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집한 이 박스권 구간을 찾으셔야 되거든요. 네. 저는 11,000원이라고 한번 볼게요. 11,000원. 네. 그럼 이 11,000원을 중심으로 어떻게 해요? 네. 이런 식으로 매집을 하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자, 매집을 했으니까 어떻게 해요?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가장 안전한 건 여기서 네, 사서 올라가는 거 매도하는 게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호가창을 같이 보니까요. 네. 그래서 확인하고 이 부분에 돈 들어올 때, 여기 돌파할 때 네, 매수를 합니다. 네, 일봉 분석은 자, 요렇게요. 요렇게입니다. 요렇게 여기서부터 상승을 했으니까 네, 여기를 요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요렇게 네, 매집해서 올려줬는데 네, 오버파동이 나왔는데 어떻게 했어요? 여기서 잡아주죠. 여기서 이봉에서 접근하시는 거예요. 이봉부터요. 이봉부터 접근을 하시는 겁니다. 아셨죠? 네. 그걸 분봉으로 표현한 게 요건데요. 네. 자, 보세요. 지금 매집을 이 구간에서 했으니까 똑같은 데다가 박스를 한번 거볼게요. 여기까지. 목표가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네, 목표가는 여기까지인데, 자, 오늘 어떻게 됐죠? 네. 오늘 바로 여기까지 못 가졌어요. 오늘 이렇게 돌려놨죠? 네. 요런 모습이 나와야 내일 여기까지 갑니다. 네, 여기까지요. 코프라는. 아니면 이 과정, 수렴의 과정을, 네, 이거를 뭐 2일, 3일, 4일 오랫동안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단타로 접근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목표가는 보통 여기지만, 네, 오늘 움직임상을 봤을 때 저는 항상 네, 절반만 먹는다고 그랬죠. 어찌됐든 저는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네, 매도합니다. 네, 여러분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주식은 세력이 컨트롤합니다. 종목은 세력이 컨트롤해요. 그래서 개미 물량을 뺐고요. 최대한 싸게 맞춘 다음에 그러고 나서 매집한 만큼 올려서 수익 실현하고 팔고 나가는, 네, 주식의 돈의 흐름은 그런 겁니다. 세력의 이런 흐름들을 우리가 예측하고 이거에 맞는 근거대로 세력과 똑같이 매매하는 게 주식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깊게 고민을 해보시고요. 정말 주식 초보와 네, 주식 고수들 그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좀 많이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